아니, 오늘 해가 안 떴습니다. 오늘 눈 온다고 형님이 그랬는데. 악, 악, 악. 네, 즐거운 하루가 또 시작될 것 같습니다. 되게 날씨가 그래도 푸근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드디어 점심시간이 됐습니다. 점심 먹고 지금 방에 와서 지금 잠시 쉬고 있습니다. 소고기 뭇국, 그 다음에 닭, 찜, 무침, 네, 그리고 김치볶음, 그리고 두부, 연, 깍두기, 밥 이렇게 해서 네, 정말 배부르게 먹고 왔습니다. 계속 먹으면 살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전에는 손하고 손목하고 분리되어 있는 거를 조립했습니다. 조립이 그래도 생각보다 순조롭게 잘 되었습니다. 맞지 않는 부분은 다시 떼어내고 해서 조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용접을 이제 모서리 부분에 간단하게 이제 튼튼하게 이제 용접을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그 정도 하면은 거의 오늘 하루가 다 갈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야간 문제에 대해서 실장님이 말했는데 연속으로 4일 하니까 너무 힘들다고 네, 웃으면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점심시간에 정하기로 했습니다. 예, 어떻게 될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눈이 지금 오늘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지금. 아이고.
눈이 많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밤에 엄청 많이 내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하늘을 보면 잘 안 보이네. 여기 느낌 좋다. 이렇게도 잘 안 보이네. 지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저기 회사 마크입니다. 성아트. 네, 되게 귀엽게 생긴 것 같습니다. 오, 갑자기 많이 내렸습니다. 그 사이에, 밥 먹는 사이에. 오늘 야근을 안 한다고 <laughs> 갑자기 그래가지고, 지금 저녁 먹고 지금 쉬어야 되겠어요. 저기 보이는 게 기숙사 왼쪽이 1동, 오른쪽이 2동. 예, 왼쪽에는 정직원이 자고 오른쪽에는 <laughs> 비정규직, 예, 알바생들 잡니다. 일단 간단하게 씻을까? 그냥 산책을 먼저 해야 될까 고민이네. 담배 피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고라니 뛰어다닌다. 저 산소 보이십니까? 와, 자연이다. 대자연. 이야, 눈이 엄청 많이 내리네. 차에도 엄청 많이 내리는데? 작품인가 보다. 커버한 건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떨어질 것 같아. 응. 장군상이다. 미군 같은데? 아닌가? 미군 맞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뭐 싸워주신 분 같은 느낌 드는데? 브론즈? 아니네.
일단 여기 처음 왔으니까 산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근데 많이 내리고 있네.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오른쪽은 너무 멀고 멀어 보이고, 왼쪽으로 내려갈까? 올라가 볼까? 내려가 볼까? 올라가 보자. 와, 여기 작업실 하면 좋겠다. 뭔 터가 있다가 없어진 느낌인데. 되게 넓다. 한 2000평? 되겠는데? 3000평. 여기도 들어가는 길이다. 들어가는 길이 두 군데다. 까치집이다. 까치인지 까마귀인지는 모르겠네. 네. 복을 붙어다 주는 까치집. 까치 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진짜 어저께 지났네. 크레인인데? 타워 크레인. 컨테이너도 엄청 많네. 이야, 이거 뭐 영화 속에 나오는 그런 장면 같다. 사람이 안 보이는데 크레인 저 큰 거 보인다. 느낌인데 왼쪽은 또 완전 나무다. 산책 좋다. 눈 오는 날. 아, 산이다. 오늘 야근 하는 줄 알고 있었는데 <laughs> 야근 안 하네. 왠지 해방된 느낌인데. 아, 갇혀있다. 탈출. 야근하는 줄 알고 나무 엄청 넣어놨는데.
와, 예쁜데? 의외로 또 뒤쪽 공간들이. 와, 잠시 서서 감상. 예쁘다. 그림이 따로 없네. 얼씬연스럽다. 아, 저 비닐 설치 작품. 와. 뒤로 한번 볼까요? 아, 선생님 멧돼지 조심하고 했는데. 야, 이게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봤으면 좋겠다. 캠핑장입니다. 소주병인가? 뭐지? <clears throat> 얼마 전에 먹은 것 같은데, 이거는. 윤화 캠핑에서 <laughs> 함시보, 고라니다. 빠르다. 이렇게 미끄럼들 고라니 어떻게 빨리 다니지? 먹을 거 찾으러 왔나? 자, 여기서 그림이 따로 없네. 위로 들면은, 야, 가끔씩 숲에 가면 이렇게 해서 사진 찍으면 되게 예쁘게 나옵니다. 이런 날 캠핑을 해야 진정 캠핑인데, 슉, 저기도 보세요. 슉. 좋다. 다시 위로. 돌이다. 시멘트 같은데 이거는? 공구리. 차들이 지나간다. 이상하게 생각했다. <laughs> 와, 저 소나무 예쁜데? 여기도 풍경 예쁩니다. 눈이 오니까. 자, 그림 같은 샷, 샷. 제가 그림, 오! 야, 또 설치 작품들. 비닐 보이십니까? 아. 소나무야 안녕. 느낌 있게 생겼네. 오, 저 땅 많다. 되게, 오. 밭인가? 되게 갑자기 확 넓어졌다. 여기도 장난입니다. 대지의 기운이. 억새풀. 억새풀. 타령면 같은데. 좀 뛰어볼까? 비바람이 분다. 뚱뚱뚱뚱. 저까지만 가자. 저까지만 가자. 그래도 최소한 그 정도로 가줘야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오, 저기 엄청 큰 무덤인데? 왕릉 느낌인데? 근데 함부로 가면 또 뭐라 하실 것 같아. 차 타고만 맨날 지나다니고 걸어다니는 것도 괜찮네. 오, 야, 예쁜데 여기. 오, 우리의 비친 모습이 예쁘다.
좋다. 정이품송. 아래마을인가. 다시 돌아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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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다, 눈. 밑에 지방 있을 때는 눈을 거의 못 봤는데 보기 힘들죠. 밑에 지방에서, 남부 지방에서는. 근데 여기 오니까 눈을 볼 수 있는 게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예. 뭐 엄청 행복한 건 아니고, 예, 자연스럽게 일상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게, 오늘 뭐 사고가 많이 <laughs> 나가지고, 아이고, 눈 오면 사고가 많이 납니다. 미끄러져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와, 이 또 밭이 엄청나네. 가는 길이 멀다. 가는 길이 멀어. 가는 길이 멀어. 돌멩이. 돌멩이 하나가 왜 턱 튀어나와 있지? 아, 보기만 해도 좋다. 땅 보기만 해도 좋다. 땅 사고 싶다. 이제 차 말고 땅 사야 된다. 열심히 작업해가지고 땅을 사야 되는데, 땅을 언제쯤 살 수 있을지. 희망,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죠. 네. 틈나는 대로 작업도 간간히 하면서 일할 때 더 작품이 더 간절해지는 것 같다. 예. 평소에도 뭐 작품 열심히 하지만 그래도 뭔가 조금 더 깊이 간절해져서 시간이 1분 1초 1분 1초가 소중하게 느껴지고 잠시 시간 나면 작업하고 싶고, 어제 박훈 형님도 시간이 야근하면 시간이 없으니까 12시간 일하고 나면 거의 뻗어버리니까 갔다 와서 작업을 도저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간만 2주는 밤에 2주는 낮에 하니까 와, 그냥 그것만 조금 빼달라고 했는데 낮에 주간 2주 할 때 야간 2시간인가 3시간 정도 빼달라고 했는데 회사에서 안 해준다고 하니 형님이 화가 나서 어제 전화를 해가지고 술을 마셨는지 되게 격정적으로 네, 하소연을 했습니다. 네. 아이고, 뭐 형님이 생각을 하는 대로 잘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야, 이거는 컨테이너 다 쌓아놨네. 작품 같다 진짜. 컨테이너 그게 못 써놓은 느낌인데. 길가 쪽에 텀이다. 작업을 한다는 건 되게 행복한 일인데, 근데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아르바이트 또 하면서 작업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사람들이 또 이렇게 힘들게 일하고 있고 고생하고 이렇게 또 직접 겪으면서 작업하는 게 좀 더 소통하는데 더 한 발 더 다가서지 않을까. 네. 오, 공동사용 차고지. 공장지대라서 그런지 전기줄이 되게 굵은 전선이 지나가는 거 가고 있습니다. 다 왔습니다. 우리의 숙소. 깔끔한데? 가셨나, 선생님? 가셨네.
네, 오늘 이제 아까 산책 갔다 왔다가 영화 보고 킹덤 오브 헤븐 그거 보고 이제 조금 이따가 자려고 합니다. 네. 되게 피곤합니다 지금. <laughs> 네, 일단 자는 걸로 하고, 네, 여러분도 이제 내일 화이팅 하십시오. 네, 그럼 아자!